요즘 테라스 있는 매장 참 많아졌죠. 근데 밖에만 나가면 음악 소리가 약하다는 문의가 많이 있습니다. 실내에선 괜찮은데 테라스는 항상 뭔가 빠진 듯한 느낌. 그게 저음 때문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설치한 매장은 밤엔 디제이도 들어오는 라운지바였어요. 기존에 네 개나 달려 있었지만 소리는 퍼지고 출력은 약하고 저음은 거의 없었죠. 그래서 폴크오디오 아트리움 오 두 개로 교체했습니다. 실외 전용, 방수도 되고 출력은 백 와트, 오 인치인데도 저음이 묵직하게 깔려줍니다. 손님들도 분위기 좋아졌다고 반응하셨고요. 스피커 선도 최대한 노출되지 않고 사운드도 인테리어도 신경 쓴 시공입니다. 기존 저가형과 비교하면 확실히 다릅니다. 특히 저녁 시간대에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지더라고요. 야외 테이블 있는 매장이라면 이런 작은 디테일이 결국 손님을 잡는 포인트가 됩니다. 단순히 소리만 키우는 게 아니라 분위기까지 컨트롤하는 장비, 그게 바로 이 스피커예요. 야외 테라스 스피커 고민 중이라면 한번 들어보시면 바로 느끼실 겁니다. 지금도 많은 매장에서 이 제품 찾고 계세요. 쿨사운드가 직접 설치해드립니다.